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흘간의 설 연휴 마지막 날 편안히 보내고 계십니까? 막바지 귀경 행렬이 이어진 고속도로는 가다 서다를 반복하며 곳곳에 정체를 빚었는데요. 현재 고속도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이엑스티비 김정희 캐스터 전해주시죠.
나흘간의 설 연휴도 이제 몇 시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고속도로 곳곳에는 집으로 향하는 아쉬운 발걸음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충청권을 지나는 고속도로 위주로 부분적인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 경부선 서울 방향으로는 청주 분기점 일대가 불편하다 보니까 30번 청주 영덕선도 청주 방향으로 청주 분기점을 앞두고 부분적인 정체가 계속되고요. 25번 논산 천안선 천안 방향으로 공주 분기점 부근까지 이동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더 가서 정안 나들목 부근에서는 여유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한 번에 20km 구간 가다 서다 반복하고요. 앞서 1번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는 청주 지역 통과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청주 분기점부터 청주 휴게소까지 22km 구간의 정체를 지나고 나면 다행히 천안 일대 통과는 큰 무리가 없지만 경기권인 안성 분기점 부근에서는 5km 구간 속도가 내려갑니다. 35번 중부고속도로 하남 쪽으로도 역시나 청주 지역인 남이분기점과 서청주 사이로 8km 구간 밀리고 있고요. 251번 고속도로는 대전 방향으로 다행히 속도 점차 회복하고 있습니다. 15번 서해안고속도로는 서울 쪽으로 경기권 진입을 앞둔 지점이죠. 송악부터 서해대교까지 12km 구간 밀리고 있는데 다행히 금천 부근 통과는 큰 무리 없겠습니다. 안전띠 잘 매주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